일반 품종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꺾어지고 나니 이 가장 높은 지점에서 도장지가 생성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새로운 가지 생성을 하고 위에 충분하게 여러 가지 결과지들, 이쁜 결과지들 만들게 된 겁니다. 이 부분을 잘라서 오래된 가지를 쳐내고 새로운 가지를 유지하는, 이렇게 되면 한번 꺾어지긴 했으나 보시면 다시 직립형처럼 이렇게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. 이러한 단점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특히 처진 가지 부분을 잘라주고 처진 가지 위쪽 부분에서 생성된 이 가지들을 잘 만들어서 전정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이 가지 또한 또 처졌거든요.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전정을 해주는 거죠. 이 가지도 이렇게 한번 쳐지고 여기에서 새로운 도장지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또 이렇게, 그러면 이렇게 몇 번을 전정을 안 했는데도 보시는 것처럼 가지가 좀 더 서 있게 되는 거죠. 서 있는 가지를 만드는 게 메가블루의 중요한 전정 방법입니다. 이렇게 전정을 좀 잘 하게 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인 일반적인 품종의 수세 형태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.